오늘 하나님 말씀은 시편 107편 어제에 이어서 23절부터 32절까지 <clears throat> 말씀을 보겠습니다. 배들을 바다에 띄우며 큰 물에서 일을 하는 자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들과 그의 기이한 일들을 깊은 바다에서 보나니 여호와께서 명령하신즉 광풍이 일어나 바다 물결을 일으키는도다. 그들이 하늘로 솟구쳤다가 깊은 곳으로 내려가나니 그 위험 때문에 그들의 영혼이 녹는도다. 그들이 이리저리 구르며 취한 자같이 비틀거리니 그들의 모든 지각이 혼돈 속에 빠지는도다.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시고 광풍을 고요하게 하사 물결도 잔잔하게 하시는도다. 그들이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백성의 모임에서 그를 높이며 장로들의 자리에서 그를 찬송할지로다. 아멘. 여러분, 우리를 죄와 영원한 심판에서 구원하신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가 전능하신 아버지이십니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성경의 수많은 곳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그렇게 수식하죠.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창세기 17장 1절 말씀에 아브라함이 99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하나님께서 스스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신명기 7장 21절에는 크고 두려운 하나님, 또 사무엘상 1장 10절에는 만군의 여호와다. 또 이사야서 1장 24절에는 이스라엘의 전능자가 말씀하신다. 이런 호칭과 수식어가 하나님께 쓰입니다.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의 그 전능하심에 대해서는 성경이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사야서 46장 10절 말씀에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뜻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였노라. 시편 115편 3절 말씀에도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셨나이다. 무슨 말이죠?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다는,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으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면 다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그 기뻐하시는 뜻 안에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아무런 제한 없이 다 하실 수 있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게 성경이 증거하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입니다. 하나님께서 전능하심 그 자체이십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은 피곤함이나 다시 이렇게 회복하거나 충전되거나 지침이 없으십니다. 무한하십니다. 원하시면 그냥 다 이루십니다. 그 어떤 피조물도 천사들도 사탄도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것을 절대로 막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6절의 언어로 말하면 어두운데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내 힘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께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죽은 나의 영혼을 완전한 새로운 피조물로 다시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구원하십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에서 일어난 역사라면 여러분, 오늘 이 시편 기자의 부르심에 우리가 함께 해야 됩니다. 시편 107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2절에 이렇게 부르죠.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은 이같이 말할지어다. 구원받은 사람들은 다 이같이 말할지어다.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그 말이 어떤 말이냐면 1절입니다. 107편 1절. 여호와께 속량받은 사람들은 다 같이 이같이 말할지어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구원받은 자들을 모두 이같이 외쳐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의 찬양의 가사가 됩니까, 여러분? 우리가 찬양하는 그 찬양의 놀라운 가사입니다. 놀라운 노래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게 시편 107편의 주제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구원하십니다. 전능한 힘이 있으신 하나님께서 구원하십니다. 그래서 저 여러분도 오늘 이 찬양의 이 찬송시의 코러스에 함께하길 원합니다. 그리고 구원하시는 나의 전능하신 하나님께 오늘도 전적으로 의지하면서 기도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시편 107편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구원하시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노래하는 시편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가 1절부터 3절까지 속량받은 자들아 다 이같이 노래하라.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찬양하라. 이렇게 명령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를 쭉 이제 노래합니다. 107편 이하, 3절 이하로부터요. 4절부터 9절까지 광야에서 주리고 목이 마른 영혼들을 구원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또 10절부터 16절까지는 감옥과 같은 그런 죄의 속박에서 구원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또 17절부터 22절까지는 스스로 자초한 죽음의 문턱에서 미련한 자들을 구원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이 모든 단락들이 어떻게 마무리되냐면요. 6절, 13절, 19절에 6절부터 보시면 6절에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13절에도 보시면 이에 그들이 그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19절에 보시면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구원하시되. 영혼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구원을 계속해서 노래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어떤 상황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어떤 상황 가운데서든지 구원하십니다. 오늘 본문 23절부터 32절도 마찬가지입니다. 특별히 오늘 23절에서 32절은 큰 물과 깊은 바다에서 하나님의 전능하신 영광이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그 거친 바다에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십니다. 인간이 범접할 수 없는 그 대자연의 압도적인 위대함도 하나님이 주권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면 언제든지 구원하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입니다. 자, 먼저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나타나는 무대가 어딘지 한번 보겠습니다. 23절과 24절을 보시면요. 다시 읽겠습니다. 23절 24절입니다. 배들을 바다에 띄우며 큰 물에서 일을 하는 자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들과 그의 기이한 일들을 깊은 바다에서 보나니. 자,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나타나는 그 무대가 어딘가요? 그 무대가 바로 바다입니다. 깊은 바다. 여러분, 고대에서 바다는 아주 두려운 장소로 여겨졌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인간의 과학이 아무리 발전했다 그래도 바다는 여전히 인간들에게 미지의 세계입니다. 여전히 파도가 몰아치는 그 흑암의 망망대해는 공포 그 자체입니다. 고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대에서 바다는 위험의 상징이었고 불길한 곳이었고 안전한 곳이 아닙니다. 공포와 혼돈의 장소가 바로 바다입니다. 23절에는 큰 물이라고 표현하고 24절에는 깊은 바다라고 표현합니다. 근데 바로 이곳이 하나님의 전능하신 영광이 나타나게 될 그 배경이 됩니다. 그 무대가 될 겁니다. 이 무대에서 서 있는 관객들은 바로 23절에 보시면 배들을 바다에 띄우며 큰 물에서 일을 하는 자. 바다에 나가는 뱃사람입니다. 그 뱃사람이 그 무대 중앙에서 깊은 바다에서 하나님의 기이하신 일들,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마주하게 될 겁니다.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들과 그의 기이한 일들을 깊은 바다에서 보나니.
자, 두 번째로 그 깊은 바다라는 그 무대에서 하나님의 전능하신 힘이 과연 나타납니다. 25절을 읽겠습니다. 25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즉 광풍이 일어나 바다 물결을 일으키는도다. 여호와께서 뭐라고 하셨다고요? 명령하셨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명령하십니다. 광풍이라는 것은 아시다시피 허리케인과 같은 초대형 바람입니다. 바다에 이는 퍼펙트 스톰입니다. 대자연의 주재이신 하나님의 전능하신 힘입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니까 대자연이 순종합니다. 시편 148편 8절 말씀에도 그의 말씀을 따르는 광풍이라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광풍이 하나님께 순종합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전능하신 힘이 보이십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즉 광풍, 허리케인이 일어나서 바다 물결을 일으키는도다. 우리가 홍해에서 하나님의 그 힘을 본 적이 있죠. 전능하신 힘을. 출애굽기 14장 21절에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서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시자 광풍이 하나님께 순종하고 밤새 바닷물을 물러가게 해서 물이 결국엔 반쪽으로 갈라져서 뭍이 보이게 됐습니다. 이사야서 51장 15절 말씀에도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바다를 휘저어서 그 물결을 뒤흔들게 하는 자이니 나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의 힘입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면 광풍이 밤새 불 수 있고 40여 해를 주야로 불 수도 있습니다. 대자연은 하나님께 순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즉 광풍이 일어나서 지금 바다 물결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자, 그 광풍 앞에, 그 하나님의 전능하신 힘 앞에 피조물이 이제 서게 됩니다. 26절과 27절을 보시면 이 한낱 인간이 진짜 이 하나님의 거룩하시고 무한하신 이 전능하심 앞에 서게 됩니다. 어떤 느낌일까요? 두려움입니다. 용기를 상실합니다. 통제 불가입니다. 또 혼돈과 죽음의 공포 그 자체입니다. 26절 27절을 보시면 그들이, 자, 뱃사람이죠. 뱃사람이 하늘로 솟구쳤다가 깊은 곳으로 내려가나니 그 위험 때문에 그들의 영혼이 녹는도다. 그들이 이리저리 구르며 취한 자같이 비틀거리니 그들의 모든 지각이 혼돈 속에 빠지는도다. 하늘로 솟구쳤다가 깊은 곳으로 빨려 내려가면 아무리 노련한 뱃사람이라도 그 영혼이 녹아내립니다. 영혼이 녹는다는 것은 간담이 녹는다는 겁니다. 공포에 질려서 내 영혼이 마치 아이스크림 녹는 것 같이 흘러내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마주한 모든 인간들의 당연한 반응입니다. 간담이 녹아내립니다.
여러분, 여리고성에서 기생 라합도 이스라엘의 두 스파이한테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들었다고 하면서 이렇게 얘기해 줍니다. 여호수아 2장 9절부터 11절까지 제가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기생 라합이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마음이 녹고 정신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너무나도 무서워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마주하면 모든 인간이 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바다에서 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 허리케인을 만난 사람들, 이 뱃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 27절에 보시 그들이 이리저리 구르며 취한 자같이 비틀거리니 그들의 모든 지각이 혼돈 속에 빠지는도다. 너무 극심한 공포 때문에 어떤 인간의 기본적인 통제 능력을 상실한 모습이죠. 술 취해서 비틀거리는 모습으로 표현했는데 이것보다 딱 맞는 묘사가 없습니다. 여러분, 술 취하면 어떻게 되죠? 컨트롤 불가입니다. 통제 불가예요. 술 취한 사람의 특징이 똑바로 걷지 못하죠. 비틀거리죠. 또 똑바로 생각하지도 못합니다. 모든 지각이 혼돈 속에 빠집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의 공포가 이렇습니다. 두려움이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이 전능하심의 힘은 이 노련한 뱃사람도 뱃사람의 기술이나 경험이나 노하우나 그들의 정신이나 간담이나 다 녹여버립니다. 그들의 모든 지각이 혼돈 속에 빠져버립니다. 그래서 결국 인간이 네 번째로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밖에 없습니다. 28절부터 30절까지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구원하십니다. 28절부터 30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시고 광풍을 고요하게 하사 물결도 잔잔하게 하시는도다. 그들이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자, 통제 불능으로 몰아치던 이 깊은 바다 한가운데 이 허리케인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지금 순한 양같이 바람의 주인에게 순종합니다. 고요하고 잔잔한 호수같이 순식간에 변합니다. 광풍을 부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고요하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이 광풍을 주관하는 분이 전능자 하나님이라면 정말 이 죽음의 문턱에서 목청 높여서 부르짖을 유일한 대상도 누굽니까? 그 대상도 유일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뱃사람은 부르짖었습니다. 요나와 같이 부르짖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구원하셨습니다.
요나서 2장 3절에도 요나가 이렇게 부르짖죠. 주께서 나를 깊은 바닷속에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물이 나를 영혼까지 둘러싸웠고 깊음이 나를 에워싸고 바다풀이 내 머리를 감쌌나이다. 요나서 2장 2절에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랫동안 막았사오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요나의 그 울부짖음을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요나를 구원하셨습니다. 죽음의 문턱에서 이 죽음의 그림자를 마주했던 오늘 이 시편 107편 23절부터 32절까지 이 뱃사람의 울부짖음도 하나님께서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구원하셨습니다. 게다가 하나님께서는 이 뱃사람이 바라고 바라던 그 항구로 인도해 주시는 그런 놀라운 자비를 베푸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뱃사람의 구원, 또 요나의 구원, 이 모든 구원들은 앞으로 다가올 가장 위대한 구원의 모형에 불과합니다. 정말 더 위대한 구원, 궁극적인 구원, 어떤 구원입니까, 여러분? 우리의 육신뿐 아니라 우리의 영원히 죽을 우리의 영을 구원하신 구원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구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예언한 이사야가 예수님 탄생 700년 전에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이사야서 9장 6절 말씀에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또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여러분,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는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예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담 이후로 택하신 모든 백성들의 그 과거와 현재와 미래 모든 죄를 사하는 그 권능이요, 그 힘이요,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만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9장 5절과 6절 말씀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죄를 사하는 권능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 있습니다. 또 스스로 구원이 불가능한 죄인들을 구원하시는 그 능력이요, 오직 하나님이신 전능하신 예수님께만 있습니다. 마태복음 19장 25절 26절 말씀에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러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26절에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내가 복음을 듣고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나 스스로는 구원에 이를 어떤 소망도 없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전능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으로 다가오는 겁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게로 오는 자 누구든지 내가 내쫓지 아니하리라. 수고하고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주는 값없는 생명수를 마셔라. 전능하신 하나님께 부르짖는 모든 죄인들을 전능하신 하나님이 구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짖음을 내치지 않으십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다 구원을 얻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그렇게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부르짖었을 때, 구원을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께서 구원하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셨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그렇다면 우리의 합당한 반응이 어떤 반응입니까? 구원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는 겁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가장 우선적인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찬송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31절 32절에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백성의 모임에서 그를 높이며 장로의 자리에서 그를 찬송할지로다. 그게 시편 107편의 주제입니다. 속량받은 모든 자들아 여호와께 노래하라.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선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러분, 오늘 함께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찬송하면서 시작하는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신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여전히 나의 전능하신 하나님이 되십니다. 여전히 나의 울부짖음을 들으십니다. 또 여전히 응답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하나님입니다. 인생의 폭풍 가운데 우리의 믿음을 자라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인생의 폭풍 가운데서 하나님을 더 의지하기를 원하십니다. 인생의 폭풍을 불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달려갈 분도 폭풍을 부는 하나님께 밖에 없습니다. 그 폭풍 가운데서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부르짖고 정말 불로 없어질 금보다 더욱 귀한 믿음으로 정말 정금같이 나아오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